안녕하세요. 이제 막 돌진한 딸아이 키우고 있는 여자입니다. 저를 워킹맘이라고 소개해야 할까요? 아이가 태어나고 첫 해에는 일 년 동안 육아휴직을 했고 이제 얼마 후 복직을 앞두고 있습니다. 어린이집은 아이가 태어나자마자 보낼 수 있다고 들었는데 주변에서 말하기를 어린이집은 적어도 아이가 만으로 세 살 정도는 돼야지 아이 발달에도 좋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래서 저도 아이를 세 살이 되고 나서 보내기로 했습니다. 제가 육아휴직을 하면서 어찌어찌 십이 개월은 육아를 할 수 있었는데 남편 혼자 외벌이로는 생활이 힘든 마당에 제가 회사를 그만두기가 조금 그런 상황이었어요. 복직이 가까워오면서 아이를 어떻게 해야 하나 고민을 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냥 어린이집에 보내는 방법이 있긴 했으나 그래도 최대한 좋다는 쪽으로 하고 싶었어요. 시터분을 고용하는 방법도 알아봤지만 저나 남편의 수입이 넉넉한 편이 아니라서 그건 배보다 배꼽이 더 클 것 같았습니다. 결국 친정어머니나 시어머니의 손을 빌리는 방법밖에는 없었어요. 하지만 시댁이나 친정이 저희 집에서도 한 시간은 떨어진 거리에 있는 데다가 남편과 저희 회사와도 마침 반대 방향이었기 때문에 어느 쪽에서든 오며 가며 하는 게 불편한 상황이었어요. 심지어 시어머니께서는 다 늙어서 무슨 고생이냐며 손주가 이뻐서 저희한테 용돈을 주면 좋지 애를 봐주고 싶지 않다고 딱 잘라 말씀하셨습니다. 솔직히 그게 마음이 상하거나 하지는 않았어요. 오히려 이해가 됐습니다. 오고 가는 거리도 무시할 게 못 되고 그렇다고 저희가 아이를 출근길에 내려줬다가 돌아오는 길에 다시 태워오고 할 수도 없는 상황이니까요. 시어머니께서 대중교통을 타고 저희 집에 오며 가며 하시는 것 또한 상상이 되지 않았기도 하고 말이죠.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남편과 저희 수입 때문에 아이를 봐주시게 되더라도 저희가 드릴 수 있는 돈이 저희가 생색을 낼 만큼 액수가 큰 상황이 아니기도 했고요. 어떤 면으로는 애매하게 이야기하는 것보다 확실하게 딱 잘라 거절해 주신 게 감사할 지경이었어요. 친정어머니께서는 저희 사정을 듣고 나서는 상황이 정 그렇다면 아이를 돌봐주시겠다고 하기는 하셨지만 아무래도 오고 가는 거리가 있다 보니 매일매일 저희 집으로 오실 엄두가 나지 않으셨나 봐요. 그래서 생각하신 게 아이가 세 살이 될 때까지 친정어머니께서 주중에는 우리 집에서 상주를 하시면서 아이를 봐주시고 아예 우리 집에서 지내시는 동안은 청소빨래 같은 집안일이며 식사 준비까지 다 도와주시겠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주말에는 다시 내려가셨다가 주중에는 또 숙식을 하신다고 말이죠. 그렇게까지 해주신다니 감사하기는 했지만 자식된 입장에서 돈 생각을 안 할 수가 없더라고요. 아이만 돌봐주셨다면 교통비에 추가로 오십만 원 정도를 드리려던 생각이었는데 집안일 전반적인 걸 다 해결해 주신다니 못해도 백 정도는 드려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실 애만 봐주셔도 다들 백 정도는 드리는 걸로 알고 있고 저희가 너무 조금 드리는 것 또한 알고 있습니다. 집안일까지 다 해주시는데 그 돈을 드리는 건 정말 어디 가서 불효자 소리 들어도 무방한 이야기예요.
그래도 저희 상황이 정말 넉넉지 않은 상황이라서 드릴 수 있는 게 저게 최대였어요. 아무튼 친정어머니가 집에 와서 지내시는 거 말고 다른 방법도 없는 데다가 어떻게 보면 가장 일이 잘 해결된 거나 마찬가지인 상황에 친정어머니 제안을 마다할 이유가 없었어요. 그런데 그렇게 하면 어떻겠냐고 남편한테 물어봤는데 남편이 그렇게는 못하겠다고 하는 겁니다. 장모님이 집에 상주하고 계시면 불편하다 하면서요. 차라리 저보고 복직하지 말고 이참에 전업주부를 하라는 겁니다. 아니면 집으로 출퇴근하는 시터를 구하던가요. 저도 남편 벌이가 넉넉했다면 그렇게 하고 싶었지만 상황이 그렇지 않은 걸 어떻게 하나요? 자기 버는 걸 생각하고 우리 한 달에 들어가는 돈을 생각해서 말을 해줬으면 좋겠는데 그런 건 생각도 안 하고 자기 불편할 것만 생각해서 저러고 있는 게 어이가 없었어요. 저라고 친정어머니가 집에 와서 애 키워주고 집안일까지 해주시는데 백만 원밖에 못 드리는 저라고 마음이 안 불편하겠냐고 달리 방법도 없는데 불편하다는 이유로 억지 부리지 말라고 했어요. 사실 남편에게 화가 났던 가장 큰 이유는 집안 돌아가는 상황에 저렇게 관심이 없어서 저를 자주 서운하게 했었거든요. 경제권이 저한테 있기는 해서 모를 수도 있기는 하지만 가끔씩 저렇게 저희가 경제적으로 엄청 넉넉하다는 듯이 말할 때가 있거든요. 얼마 전에도 뭐 새로 나온 게임기를 사야겠다, 최신 게임기니만큼 티비도 칠십오 인치짜리로 바꾸면 좋겠다 노래를 불렀는데 그것만 봐도 얼마나 우리들 주머니 사정에 관심이 없는 건지 감이 오실 거예요. 딱히 말하지 않아도 바보가 아닌 이상은 둘이 한 달에 버는 게 얼마고 생활비가 얼마고 적금이 얼마고 다 계산이 설 텐데 솔직히 제 남편이지만 저 정도로 철이 없으면 바보라고 해도 할 말이 없겠더라고요. 그런데 계속 이 이야기를 가지고 푸닥거리를 하다 보니 남편이 하는 말을 들어보니 원래 오십만 원을 드리기로 했는데 백만 원을 왜 주냐면서 그 돈이 아깝다고 저러고 있는 겁니다. 제정신인 사위였으면 장모님이 집안 살림에 애까지 봐주시는데 꼴랑 백만 원으로 때울 생각이냐며 쪽팔려서라도 돈을 더 드리는 게 맞지 않냐고 했을 것 같아요. 예산 때문에 더 드릴 수는 없는 상황이고 드릴 수 없기는 하지만 아 다르고 어 다른 건데 다른 사람도 아니고 장모님한테 주는 돈이 그렇게 아까워서 저럴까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장모님한테 돈을 드릴 거면 자기 어머니한테도 한 달에 오십은 드려야 한다고 하는 겁니다. 내가 무슨 우리 엄마한테 용돈 주려고 그러는 줄 아냐고 곧바로 한마디 했어요. 어머님이 하루라도 오셔서 아이를 봐주시고 집안 살림 다 해주시면 나라고 어머님한테 그 돈 얼마를 안 드리겠냐고요. 어머님은 이미 못하겠다고 못을 박으셨고 직접적으로 우리 살림에 도움을 주시는 게 없는데 오십을 왜 드려야 하냐고 따졌어요. 남편은 꿀먹은 벙어리가 돼서 아무 말도 못하다가 그래도 그러는 거 아니라고 궁시렁대고만 있었습니다. 뭐가 그렇게 불만이냐고 물으니 친정에 그렇게 거금을 주는데 시댁에는 아무것도 안 하는 게 말이나 되냐는 겁니다. 시댁에도 어느 정도 성의 표시는 하는 게 맞지 않냐고 아직도 헛소리를 지껄이고 있더라고요.
예전에도 친정어머니께서 사위 좋아한다고 이 반찬 저 반찬 다 해서 가져다 주신 적이 있어서 재료값 하시라고 돈 오만 원을 드린 적이 있는데 그때도 남편이 제가 경제권을 가지고 있다고 너무 친정만 챙기는 거 아니냐고 따진 적이 있었거든요. 곰곰이 생각해보니 남편은 제가 경제권을 휘두르면서 친정의 돈을 빼돌릴 계획으로 이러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는 거였고 그게 기분이 나빴던 겁니다. 줄 거면 시댁에도 똑같이 주라고 끝까지 우기는데 친정어머니가 시터 고용하는 대신에 집에 오셔서 살림도 해주고 애도 봐준다는 말을 몇 번을 해도 이해를 하지 않는 겁니다. 오히려 친정어머니가 주중에는 우리 집에서 숙식을 하시니 친정어머니가 우리한테 월세를 내야 하는 거 아니냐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지껄이고 있더라고요. 저도 그 말을 듣고 욱해서 남편한테 그럼 시어머니가 오셔서 똑같이 하신다고 하면 시어머니한테도 월세를 받을 거냐고 따지니 그때가 돼서야 그 잘난 주둥이를 다물더군요. 그래서 시댁에도 돈을 보내고 싶어서 그런 거면 시어머니와 친정어머니가 일주일씩 돌아가면서 우리 집에 오셔서 살림해주고 아이 봐주고 하신다면 양가에 똑같이 달마다 오십씩 드리겠다 하고 상황을 정리하니 남편은 그제서야 더 이상 제 말에 대꾸도 못하고 궁시렁대지도 않았어요. 시어머니가 그렇게 하실 건지 하루빨리 연락해서 알려달라고 했습니다. 저도 복직을 앞두고 있던 시점이라 한시가 급한 일이었거든요. 남편은 알았다고 대답을 해줘놓고는 일주일이 지나가도록 저에게 아무 말도 해주지 않다가 자기한테 좋은 방법이 있다면서 해결 방안이랍시고 말을 꺼내더군요. 남편이 이번엔 자기가 일 년간 육아휴직을 쓰겠다는 거예요. 아예 어이가 없는 제안은 아니었습니다. 받는 월급이야 줄기는 하겠지만 어쨌든 들어가는 돈까지 생각하면 육아휴직의 경우가 좀 더 크게 손해를 보기는 하지만 그렇게 큰 차이는 아니거든요. 어쩌다 이런 아이디어를 냈는지 장하기까지 했는데 이어서 하는 말에 정말 재수가 없었습니다. 어차피 장모님한테 백만 원이라는 거금이 들어가면 열심히 일해봤자 돈 벌어온 느낌도 안 날 것 같다고, 그럴 바에 내가 쉬면서 애를 보는 게 좋겠다고요. 친정어머니가 아이를 돌봐주는 게 공짜로 되는 것도 아닌데 남편은 자꾸 친정어머니의 노동력을 무시하고 있는 겁니다. 자기가 일을 해서 벌어온 돈을 장모님께 가져다 바치는 것 같아 싫다는 거였어요. 그 말만 안 했어도 그냥 그렇게 하라고 했을 텐데 또 그렇게 말하니 남편이 육아휴직하면서 수입이 줄어버리는 것에 대해 얼마 손해보는 것도 그냥 넘어가고 싶지가 않더라고요. 그랬더니 남편이 징징대면서 자기도 일 년 동안 쉬면서 재정비도 하고 싶다고 얼마나 힘들게 일해왔는지도 알고 있지 않냐면서 꼭 쉬게 해달라고 하는 거예요. 또 막상 남편이 그렇게 힘들다고 하니 마음이 약해져서 남편이 일 년간 휴직을 하는 걸로 하고 저는 복직을 하기로 결정하게 되었네요. 아직도 이게 잘 내린 결정인가 긴가민가 합니다. 무엇보다 남편이 다른 사람도 아니고 친정어머니한테 들어가는 돈을 그렇게 아까워하는 사람이라는 걸 알게 된 게 더 충격적인 것 같네요. 다른 분들도 남편의 말이 맞다고 생각하시나요?
혹시 남편 말대로 제가 친정에다가 어떻게든 돈을 주려고 하는 이기적인 사람인 건데 저만 모르고 있는 건가요? 그래도 어쨌든 애초 계획대로 저는 복직을 하고 남편도 육아휴직이 끝나면 아무 문제 없이 복직을 하게 될 테니 큰 걱정은 없습니다만 자꾸만 남편의 말이 머릿속에 맴도네요. 친정에 돈을 주려거든 시댁에도 똑같이 줘야 한다는 말이요. 그럴싸한 말이긴 하지만 친정어머니는 엄연히 노동에 대한 대가를 받아가는 건데 자꾸 그걸 제가 그냥 주려고 한다는 식으로 받아들이고 있으니 참 고민입니다. 게다가 만 삼 세가 될 때까지는 아이를 어린이집에 보낼 생각이 없는 관계로 내년에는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친정어머니에게 부탁을 해야 할 텐데 내년에 또 이걸 가지고 똑같이 싸워야 한다는 게 벌써부터 걱정이 되네요. 안녕하세요. 혹시 기억하실런지 모르겠는데 아이 육아 때문에 친정어머니께 달마다 백만 원씩 드리고 부탁하기로 했는데 남편이 그럴 거면 시댁에도 돈을 줘야 한다고 우기다가 결국 남편이 육아휴직을 써버린 사연을 보냈던 순이입니다. 다들 별일 없으셨나요? 제가 처음 사연 보낸 지도 벌써 사 개월이 지났네요. 시간이 참 빠르다는 게 새삼 느껴집니다. 저도 아무 문제 없이 복직해서 정신없이 바쁘게 살고 있어요. 제가 벌써 이렇게 사연을 다시 적게 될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어요. 아무 일도 없을 거라고 생각한 건 아니지만 적어도 내년까지는 남편하고 육아 문제로 다툴 일이 없을 거라고 생각했었거든요. 제가 애초에 걱정했던 것처럼 친정어머니에게 부탁을 드려야 할 시기가 오기 전에 벌써 이렇게 문제가 생겨버리게 되었네요. 제가 출근하고 남편이 집에서 아이를 보게 되었는데 처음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었습니다. 저도 오랜만에 회사에 나가니 정신없이 바빴고 또 일 년 동안 솔직히 애 보느라 제 삶이 삶이 아니라고 느끼기도 했는데 이렇게 회사에 나와서 여러 사람들과 상호작용도 하고 바쁘게 살다 보니 일하는 기쁨을 다시 한번 느끼기도 했고 정말 좋았어요. 남편도 이렇게 걱정 없이 쉬어보는 게 얼마만이냐며 정말 좋아했고 말이죠. 좋은 게 좋은 거라고 남편의 육아휴직이 정해지기까지의 과정은 답답하고 어이가 없었지만 어쨌든 남편이 저렇게 좋아하니 잘 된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잠시더군요. 남편이 집에만 있는 걸 갑갑해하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그래도 눈치 정도는 봤습니다. 주중 내내 일하다가 제가 녹초가 돼서 주말에 쉬고 있으면 낮에 집안일이며 이것저것 다 하고 나서 저녁 늦게 아이가 잠들면 잠깐 오랜만에 친구 좀 만나서 코에 바람 좀 넣고 와도 되냐고 제 눈치도 보면서 외출을 했어요. 그런데 그게 한 달 두 달이 지나기 시작하니 더 이상 제 눈치는 안 보고 오히려 뻔뻔하게 나오더라고요. 어떻게 사람이 집에만 있냐면서 주중에는 자기가 하루 종일 애를 봤으니까 주말에는 제가 봐야 한다고 하고는 아예 저한테 애를 맡겨놓고 밖에 나가 놀더라고요. 저는 주중에 돈을 벌어오지 않았냐고 따지니 남편은 거기다 대고 저한테 자기는 제가 애 볼 때 놀았냐고 하면서 오히려 역정을 내더라고요.
그런데 어이가 없는 건 제가 작년에 애를 볼 때 남편처럼 밖에 나가겠다고 칭얼댄 적도 없을 뿐더러 주말이라고 남편한테 주말 육아는 너가 해야 된다고 떠넘긴 적 한 번 없었습니다. 그런데도 뻔뻔하게 그런 건 생각 안 하고 자기 권리만 찾고 있는 모습을 보니 아뿔싸 싶었어요. 괜히 휴직을 하게 만들었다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 그래서 그걸로 대판 싸우게 되었어요. 그럴 거면 그냥 삼 개월만 휴직하고 차라리 출근을 하라고요. 네가 애를 보내, 내가 애를 보내 하면서 싸울 바에야 차라리 그게 낫겠다고 하니 그건 또 싫다는 겁니다. 자꾸 우겨대길래 저도 초강수로 나갔어요. 주말에 애 안 보고 한 번이라도 더 나갔다간 나는 회사 그만둬버리고 아이 데리고 친정에 가버릴 거라고요. 그랬더니 남편이 조용해지더군요. 그런데 이 정신 빠진 남편이 아주 다른 방법을 찾아냈어요. 하루는 평소보다 조금 일찍 퇴근하게 되어서 집에 왔는데 애는 울고 있는데 남편은 어딜 간 건지 코빼기도 보이지 않더라고요. 뭐 하고 있나 봤더니 방에서 문 닫아놓고 헤드폰을 뒤집어 쓰고는 게임을 하고 있는 겁니다. 친구들을 밖에서 못 만나니 게임 속에서 만나기로 한 거죠. 집안일은 하나도 안 해놓은 건 덤이고요. 뭐라 잔소리를 했더니 또 잔소리 들어서 짜증이 난다며 방에 들어가서는 이불 뒤집어 쓰고 나오질 않더군요. 남편이 해놨어야 할 집안일을 하고 있다가 갑자기 분통이 터져서 아이 들쳐업고 친정으로 직행했습니다. 그랬더니 그제서야 남편이 미안하다고 빌면서 자기가 똑바로 하겠다고 한 번만 용서해달라고 하더라고요. 정신 차린 것 같아서 이쯤 돼서 용서해줄까 했는데 바로 그저께 아주 말도 안 되는 일을 벌여놨더라고요. 퇴근하고 왔더니 집에 시어머니가 계시는 겁니다. 저를 보자마자 인사 대신 하시는 말씀이 여자가 집안일은 안 하고 어딜 쏘다니고 있는 거냐 였어요. 정말 어이가 없었습니다. 잠시 남편하고 할 이야기가 있다고 말하고 방에 들어와서 들릴까 말까 한 목소리로 어머님이 여기 왜 와 계시냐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남편이 네가 먼저 애 데리고 친정에 가지 않았느냐 하면서 부부싸움에 부모님을 먼저 끼어들게 한 게 누군데 큰 소리를 치냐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어머님이 한동안 집에 상주하시면서 집안일도 도와주시고 애도 봐주실 거라면서 그 잘난 회사일 열심히 하라고 빈정대더군요. 기분이 나쁘긴 했지만 그래도 나름 육아는 책임지고 하려는 것 같아서 좋게 좋게 넘어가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일전에 친정어머니가 아이를 봐주면 백만 원을 드리겠다고 한 말을 굳이 끄집어내면서 시어머니가 집에 상주하시면서 아이를 돌봐주고 집안일을 해주기로 했으니 네가 장모님한테 주려고 했던 대로 나도 우리 엄마한테 돈을 줘야겠다면서 우리 엄마 계좌로 바로 백만 원을 쏘라고 하는 겁니다. 어이가 없어서 내가 그 돈을 왜 보내냐고 했어요. 그랬더니 또 남편이 뒤집어지면서 그것 보라고 니네 엄마한테는 돈을 그렇게 주려고 하고 우리 엄마가 똑같이 해준다니까 이제 와서 오리발을 내민다고 성질을 부리더군요.
그래서 제가 남편한테 한마디 했어요. 그렇게 드리고 싶으면 드리라고, 대신에 내일부터 당장 복직하고 월급 받아오라고 말이죠. 당신 월급도 줄어버렸는데 당신 어머니한테 줄 돈이 어딨겠냐고, 정 돈을 드리고 싶으면 당장에 휴직 때려치고 제대로 월급 받아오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또 곧바로 꼬리 내리고 어머님 집에 모셔다 드리고 온다고 하고 나갔습니다. 그리고선 이틀째 연락도 없고 집에 돌아오지도 않네요. 하루는 월차를 써서 버텼는데 오늘도 연락이 안 되면 꼼짝없이 친정어머니 오시라고 해서 아이를 봐달라고 해야 합니다. 남편 휴직을 처음부터 반대를 했었어야 하는 건데 마음 약해지는 바람에 제가 상황을 이 지경 이 꼴로 만들어버린 것 같아서 어디다 화풀이를 할 곳도 없네요. 그래도 일단은 내일까지 기다려보고 남편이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서 복직을 시키던지 아니면 당초 계획대로 남은 기간 동안 육아에 전념하게 정신무장을 시켜놓던지 해야겠네요. 정말이지 너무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돌아버리겠네요. 이렇게 또 찾아뵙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이럴 줄 알았으면 한 번에 보낼 걸 그랬네요. 사실 후기라고 한 번 더 쓰게 될 거라고는 생각도 해본 적이 없었거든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결국 이 사태가 이혼까지 하게 만들었네요. 다행히 친정어머니는 부를 필요 없이 그 다음날 아침에 남편이 집에 들어왔어요. 그런데 혼자가 아니더라고요. 모시고 돌아갔던 시어머니와 함께 돌아왔으니까요. 시어머니는 딱 봐도 불만이 엄청 많아 보였습니다. 왜 남편이 기도 못 펴게 잡들이를 하느냐, 어떻게 사회생활 하는 남자가 집에만 있어야 하냐며 저보고 아무리 지금 회사 일을 저 혼자만 하고 있다고 한들 남편이 육아휴직을 해서도 받아오는 돈이 있으니 육아도 공동의 책임이어야지 않겠냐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머님께 한마디 따졌습니다. 제가 작년에 육아휴직할 때 남편이 아이 기저귀 가는 거 한번 도와준 적이 있는 줄 아시냐고, 그때는 육아며 집안일까지 전부 다 내 몫이어야 했는데 제가 출근하고 남편이 육아를 하게 되었는데 이번에는 왜 둘 다 제 일이 되는 거냐고요. 시어머니는 앵무새도 아니고 계속 똑같은 말만 반복하는 게 남자하고 여자하고 같냐고 하는 말이었어요. 처음에는 시어머니도 제 코를 납작하게 만들어서 자기 아들 조금이나마 편하게 해주려고 편들어주러 오신 것 같았는데 시어머니가 보기에도 제 분위기가 심상치 않은 게 이거 잘못했다가는 일이 심각하게 돌아가겠다는 걸 여자의 직감으로 눈치채신 건지 더 이상 강압적으로 나가지 않고 어떻게든 제 기분을 달래고 일을 분담시켜서 조금이나마 남편이 할 일을 덜어주려고 저를 회유하려고 하는 듯 보였습니다. 저도 전혀 빈틈을 주지 않았어요. 당연한 일이죠. 차라리 애초에 제가 하자는 대로 친정어머니 도움받고 얼마 되지도 않는 돈으로 둘 다 육아에 큰 신경을 쓰지 않고 회사 일에 전념할 수 있었는데 애초에 남편이 친정에 돈 주기 싫다고 하면서 자기가 아이 보겠다고 자초해서 이 지경까지 오게 된 일인데 제가 왜 조금이라도 남편을 편하게 해줘야 하냐고 바락바락 대들었습니다.
그래도 시어머니인데 제가 덤벼든 게 옳은 대응법이 아니라는 건 인정합니다. 그런데 거기서 남편이 큰 소리를 치면 안 되는 상황인데 뭘 잘했다고 저보고 자기 엄마한테 말버릇이 그게 뭐냐면서 거품을 무는 겁니다. 시어머니가 계시니 기세가 등등해서 저러는 것 같은데 시어머니도 저 자식 저거 분위기 파악도 못하고 저런다고 아뿔싸 싶은 표정으로 엄마가 이야기할 테니 들어가 있으라고 남편이 아무 말도 못하게 하시는 거예요. 자기가 저러는 게 상황만 더 악화시킨다는 것도 모르는지 말리는 어머니를 뿌리치고 아주 저한테 못할 소리를 하면서 이참에 저한테 넘어온 경제권까지 가져가려고 하는 겁니다. 이대로 두면 내가 이래서 번 돈을 다 친정에 빼돌릴 거라면서요. 시어머니도 난감하셨을 거예요. 아들 편은 들어주고 싶은데 아들이 하는 말들이 쥐씨알도 먹히지 않는 소리였으니 말입니다. 그래도 아들 편 들어주는 건 어머니밖에 없다고 경제권 이야기도 하면서 앞으로 각자 월급은 서로가 관리하는 게 어떻겠냐며 그게 요즘 젊은 애들 방식이라고 남편 말에 한마디 보태시더라고요. 그래서 듣다 듣다가 더는 들어줄 수가 없어서 남편 소원대로 남편이 버는 돈은 남편이 직접 관리할 수 있게 해준다고 했습니다. 제가 그렇게 나오니 남편도 시어머니도 의외라는 듯한 반응을 보이면서 제가 꼬리를 내리는 걸로 생각했나 봐요. 제 눈치를 보던 시어머니도 다시 잔소리를 시작했고 남편도 그동안 있던 불만을 다 쏟아내는 겁니다. 두 사람의 이야기가 끝나고 다 말씀하셨냐고 말하고 남편한테 경제권을 준다는 건 이혼하자고 말하려고 했던 거라고 했습니다. 이혼하게 되면 친정으로 돈 넘어가는 꼴 안 봐도 되고 남편도 자기가 번 돈 자기가 직접 관리하니 좋고 저도 더 이상 육아 때문에 스트레스 안 받아도 되고 모두가 좋은 방법 아니냐고요. 독박 육아는 이혼 사유나 마찬가지라고 제가 회사 다니면서 집안일에 육아까지 해야 하는 게 독박 육아가 아니면 뭐냐고 따지니 두 사람 다 아무 말도 안 하는 겁니다. 저를 너무 쉽게 본 건지 이혼을 제가 그 싸움을 끝내려고 꺼낸 말 정도로 생각하더군요. 하지만 저는 한다면 하는 사람이었어요. 위자료 청구까지는 하지 않았지만 어쨌든 재산 분할은 똑같이 오십 대 오십으로 받아냈습니다. 양육권 또한 애가 우는데도 방 안에 틀어박혀서 게임하던 남편에게 돌아올 리가 없었죠. 월급 몇십만 원 더 받는 걸 가지고 양육권을 자기가 가질 수 있을 거라 생각했다니 우습기 짝이 없습니다. 지금은 제가 회사에 나가 있는 동안 저희 어머니께서 아이를 돌봐주고 계세요. 자기가 진작에 돈 안 받고 아이를 봐주기로 했으면 이혼은 안 했을 거 아니냐고 미안해 하시는데 저는 차라리 잘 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결혼하기 전에 이렇게 사람이 덜 된 놈이었나 알아보지 못한 제 잘못이 컸다고 생각하고 더 오래 같이 살면서 더러운 꼴 보기 전에 일찍 이혼하게 된 게 오히려 잘 된 거라고요. 애까지 딸린 이혼녀가 되어버렸으니 재혼은 힘들 수도 있다고 생각하지만 제 아이한테 제가 줄 수 있는 최고의 사랑을 주면서 앞으로 행복한 인생 살아보려고 합니다.